지금 보시는 매물은 부천 도당동에 위치한 신축 3룸입니다. 방 3개, 욕실 2개, 테라스 구조이며 넓은 거실 앞으로 통 테라스가 있고 6인용 소파를 충분히 놓을 수 있는 거실과 대면형 주방에는 냉장고 2대 자리와 아일랜드 식탁이 마련되어 있으며 환기에 좋은 주방창이 시공되어 있습니다. 안방 포함 다른 방들도 활용도 높은 사이즈이며 무엇보다 거실 앞 통테라스가 다양한 용도로 사용하시기 좋고 다른 집에는 없는 구조입니다. 초, 중, 고등학교 도보, 대형 공원과 버스 정거장이 내 집 앞, 재래시장, 대형마트, 은행, 관공서 등 생활 편의시설 접근성이 아주 좋은 위치입니다. 또한 저희 사무실에서만 가능한 신용점수 낮으신 분, 기대출 있으신 분들도 상담 전화주세요. 저희가 기대출 먼저 갚아드리고 진행 도와드려요. 1금융 3%대 추가 대출 최대 1억에서 2억 가능하니 망설이지 마시고 연락주세요. 신용점수 560점 이상 기대출 9천만 원 미만이시면 누구나 상담 가능합니다. 감사합니다.